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주의 명령에 따라 신광야에서 떠나 자기들의 여정대로 이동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거기에 백성이 마실 물이 없으므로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우리가 마시게 하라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주를 시험하느냐 하니라. 거기서 백성이 목말라 물을 찾으며 백성이 모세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당신이 이처럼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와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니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곧 내게 돌을 던지려 하나이다 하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내가 강을 칠 때에 쓰던 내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가라. 보라, 내가 거기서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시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는 주님의 존귀하신 말씀을 듣고자 원합니다. 말씀을 이 전할 이 종을 성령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의 제목을 붙인다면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전쟁에서 승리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출애굽기 십칠 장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 정착을 사, 정착을 사는 게 아니고 계속 옮겨 다니는데 그 이동 중에 이제 이번에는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또 모세와 다투며 불평을 했습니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셔가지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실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계속 이동 중에 그냥 하루에 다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또 가서 거기에 한번 생각해 봐요. 거기에 약 그 성경학자들의 추산에 의하면 한 이백만이 되는데 한 이백만의 사람들, 그러니까 거기는 나이가 든 사람들, 젊은 애들, 짐승들, 이 무리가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와, 아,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러고 이제 어느 한 곳에 가서 장막을 치니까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그들과 싸움을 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어쩌게 나온 다음에 최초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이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움을 벌였는데 이 아말렉이 누구의 후손들인 줄 아십니까 혹시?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여러분, 거슬러 올라가면 에서와 야곱은 한 형제올시다. 근데 뱃속에서부터 싸움을 시작하더니 태어나서도 싸우고 지금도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하여간 계속해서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참 골칫거리였습니다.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다윗 왕 때에 아말렉 사람들은 전멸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사무엘상 삼 장에 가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어떻게 한 부모 이삭의 똑같은 자녀들인데 한 아들은 믿음의 조상이 됐고 그 후손을 통해서 우리의 인류의 메시아가 왔고, 한 아들은 평생 동안 이런 모습으로 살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자기 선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미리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그거 하나님 마음으로 마음을 다 아시지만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그렇게 만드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로봇으로 만드셨다면 그렇게 하셨겠죠. 그러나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 중에 형상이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 대신 그 결정과 선택과 판단의 책임도 우리 사람이 져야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책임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어떻든 자, 이렇게 해서 그 최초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나중에 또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했지만 지금 여기서 승리를 주셨죠. 자, 그걸 생각하면서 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이 나옵니다. 우리 조금 전에 읽었죠. 또 마실 물이 없으니까, 지난 십육 장에서는 먹을 것이 없으니까 불평하고, 근데 보세요. 불평하든 안 하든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여기에 이방인들은 특별히, 이제 우리도 이방인들이었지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거기서 이방인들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오직 그것을 찾고 살지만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거 하나님이 너 필요한 거 다 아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시면서 그들을 굶겨 죽이시겠습니까? 목말라 죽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근데 그걸 못 참아요. 그 순간을. 또 불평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세요. 불평은 절대 하나님 앞에 옳은 자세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불평한다고 그냥 이놈들 또 불평을 하네. 그리고 목말라 죽게 내버려 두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마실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근데 보세요. 말이 그렇지 이 거대한 이 숫자 이백만이 되는 이 숫자를 광야에서 먹인다는 게 이게 정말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먹이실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제 불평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 보시면서 이제 그, 아, 여기에 이 절에서 이 모세가 뭐라는 거 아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주를 시험하느냐 하니라. 그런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렇게 불평을 하는 것은 주님을 시험하는 행위였습니다. 감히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왜 그러냐 그러면 바로 이 십육 장에서 뭘 배웠어요? 그들이 이집트에서 갖고 나온 음식들이 다 떨어지니까 하나님께서 또 먹을 거 주지 않을까 봐서 또 불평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먹이셨습니까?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셔가지고 그들에게 고기와 빵을 주셨지 않습니까? 배부르게 주셨지 않습니까? 이것을 체험을 하고도 또 불평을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죄의 속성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참 이게 죄의 속성을 가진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는가 봐요. 조금 잘 되면 또 그러다가 조금 하면 불평하고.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여러분 불평하든 안 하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거 공급해 주시는데 불평하면 뭐가 문제냐 하면 하나님과 내 사이를 내가 깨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내 마음에 기쁨과 평안이 없습니다. 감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람 같으면요, 하나님께서 괘씸해서 아니 당장 지난번에 그렇게 먹이니까 또 물 안 줄까 봐서 이 불평하고 난리냐, 얼마든지 그렇게 하고 그러면 차라리 어? 목말라 죽어라 그렇게 내버려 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어요. 보세요. 아, 사 절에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곧 내게 돌을 던지려 하나이다. 참 리더라는 건 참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라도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잘 되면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잘해서 그렇다 그러고, 안 되면 항상 지도자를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모세에게 불평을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모세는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게 바른 자세입니다. 항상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 먼저 찾으세요. 하나님은 마지막 손으로 찾는 게 아니고 가장 먼저 찾아야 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아, 뭐, 자, 그렇게 모세가 주님에게 아뢰니까 오 절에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내가 강을 칠 때에 쓰던 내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가라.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 그러면 무슨 뭐 현재 뭐 교회에서 장로 이런 장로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나이가 들고 경험 있고 경륜 있는 지도자가 될 만한 어른들, 나이가 드신 분들을 장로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데리고 이제 어, 가라. 그러면서 내가 강을 칠 때 쓰던 내 막대기를 내 손에 잡고 가라. 여러분, 이미 이 모세의 손에 들려있던 이 막대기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열 번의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준 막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사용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홍해 바다를 나누는데 이 막대기를 사용하셨습니다. 모세는 항상 이 막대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뭐냐면 이 막대기를 손에 쥐고 있다는 것은 이미 그 막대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기적을 이루셨거든요. 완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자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내 막대기, 내 손에 있는 막대기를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그 막대기를 통해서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 다음에 한 번도 그 막대기를 놓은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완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막대기를 계속 가지고 가라. 그러면서 뭐라 하십니까? 보라, 내가 호렙 거기서 호렙에 있는 반석에서, 여러분 결국 호렙 산에서 나중에 모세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그 유명한 십계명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 호렙산이 오시다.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심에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자, 여러분, 돌에서 어떻게 물이 나오겠습니까? 저는요, 아직도 그 기름이 땅에서 솟아나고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자비인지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지구 땅에 얼마나 많은 차들이 다니고 있습니까? 다 기름들 먹고 다니지 않습니까? 한번 하나님께서 그 기름을 딱 중단을 시켜보세요. 그게 파도 파도 하나님께서 그게 나오게 안 해주시면 그 기름이 어떻게 그렇게 계속 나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 인생이 살도록 하셨고 온 지구 땅을 점령하고 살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런 자동차며 배며 비행기며 이런 기술을 누가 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셔서 이렇게 온 지구 땅을 점령하고 살도록. 그러려면 자동차는 기름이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그 기름을 하나님께서 멈추는 날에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전기 시스템이 다 중단이 됩니다. 살 수 있겠습니까? 지난번에 허리케인으로 폭풍으로 잠깐만 전기가 나가니까 다 기가 막힌 상황에 처하게 됐죠. 여러분, 반석에서 반석을 친다고 어떻게 물이 나옵니까? 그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근데 보세요. 이 반석이 무엇을 가리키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이 구약 성경은 그러니까 결국 누구를 향해서 누구에게 누구를 향해서 누구를 그림자로 보여주는 책이라고 그랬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을. 그래서 이 반석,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걸 신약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여러분 눈으로 직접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을 보세요.
자, 삼백칠 페이지입니다. 어, 삼 절부터 제가 읽고 설명할게요. 우리가 지난 십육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주셨다고 그랬어요? 하늘에서부터 만나. 그걸 신약 성경의 예수님은 바로 구약 시대 때 그 만나는 먹고 그걸 먹은 조상들이 죽었지만 내가 바로 생명의 만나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주는 생명의 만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만나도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고 이 구약시대 이 반석도 바로 예수님을 보여준 놀라운 사건입니다. 자, 그걸 생각하면서 삼 절, 사 절을 제가 읽고 설명할게요. 모두가 같은 영적 음식을 먹으며, 그러니까 구약시대 진짜 만나는, 만나는 천사의 음식이라도 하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때는 육신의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진짜 살아있는 만나인 예수님을 보여주셨다는 거 우리가 지난주에 자세하게 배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모두가 같은 영적 음료를 마셨느니라. 그래놓고 사 절에 그들이 자기들을 따라가던 영적 반석으로부터 마셨나니 그 반석은 그리스도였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은 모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이 반석은 예수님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직접 눈으로 보세요. 아, 요한복음 칠 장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요한복음 칠 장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보세요. 백칠십팔 페이지입니다. 거기 보면 마지막 날 곧 명절의 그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생수의 강, 생명의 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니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아직 성령님께서 주어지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동시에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실 성령님을 가리켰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 만나를 먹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었지만 살아있는 생명의 빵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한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 이제 물을, 반석에 나온 물을 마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었어요. 그러나 이 생수의 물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살 것이라는 것을 여기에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은 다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예, 장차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그림자로 보여준 사건들이 올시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부분을 하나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십일 절에 보면 이제 아말렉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러 왔지 않습니까? 근데 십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자, 십이 절. 그러나 모세의 손이 무거워짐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밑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홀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의 손이 해가 질 때까지 그대로 있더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무찌르니라. 자, 보세요. 여러분, 아, 모세가 이렇게 손을 올릴 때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습니다. 근데 손이 떨어지면 이스라엘이 패했어요. 이게 뭘 의미한 거 아니? 역시 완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손이 떨어진 것은 하나님을 점점 의지하는 것을 점점 줄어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손을 들 때는 이스라엘 승리했지만 손이 떨어질 때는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끊임없이 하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는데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루어야 됐습니까? 이것은 곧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계속해서 치루어야 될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이 하나입니다. 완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입니다. 주님 의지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보세요. 전쟁에는 이겨야 됩니다. 그거 절대 잊지 마세요. 전쟁을 개인이든 나라든 전쟁에서 지면 지는 사람은 죽습니다. 생명을 잃습니다. 전쟁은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에게는 사탄이 있습니다. 사탄이 우리의 적 중의 적입니다. 그 적이 우리의 죄의 속성과 죄의 상태, 우리의 연약함을 이용을 해서 계속 도전을 해옵니다. 이 전쟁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완전히 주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전쟁에 지면 세상의 전쟁은 목숨을 잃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삶의 전쟁에 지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영적인 패배자로 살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이기고 봐야 됩니다. 근데 보세요. 우리만 혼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기려고만 하면 도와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기려는 그 자세가 없으면 무너집니다. 이겨야 되겠다는 이 의지를 가지고 정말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그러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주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끊임없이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싸워야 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저를 도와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반드시 승리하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순간까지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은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인데 주님만을 완전히 의지함으로 어떤 영적인 전쟁에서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